신발끈 묶어주는 남자. 고급스럽잖아. 아, 미쳐, 아니 더 미쳤쥬? 쌀랄랄랄라 샬랄랄라.
근데 파우치 이쁘다 이거.
그치? 진짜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셀린느 마크까지 있어가지고.
어, 이거 완전 셀린느 가방 아님 그냥?
그니까.
공짜 가방 하나 주고 개꿀. 어, 어. 안에는 비루하고. 아, 근데 어차피 잔디밭 쪽으로 가야 돼서. 그래? 뭐해?
이게 아닌가?
어. 아, 이게 아닌가?
저기로 가시는데?
괜찮? 네. 감사합니다.
반납은 열두 시까지입니다.
네. 아, 그냥 이대로 가면 되나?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사진 찍으면 돼. 셀카봉? 아니야, 그거 삼각대고. 셀카봉은 이렇게 손으로 안 대고 손잡이로 든, 드는 거. 어머. <laughs> 미안, 미안. 어, 지하에 있었지. 난 너 가려준다.
아, 나 나와도 돼?
내가 이렇게 가려주고 있어. 커피로. 너의 인권은 소중하니까.
아, 나 나와도 된대.
근데 여기면 나 건설인지 다 알겠다.
뭐, 얼굴 가는데.
내가 듣던 강의실.
찍을래? 내가 그걸 들고 있을게.
여기도 내가 듣던 강의실.
물 내가 담아줄게.
여기도.
파운데이션 묻은 거 봐. 건설 시스템 공학, 공학사, 소프트웨어 전공, 부전공, 소프트웨어 전공. 위 사람은 대학교 소정의 전과정을 이수하고 아래와 같이 학사의 자격을 취득하였으며 이 증서를 수여함. 학사방 더 적어?
여기 있어.